스프링 캠프에서 가장 열심히 할 것 같은 선수 한 분만 뽑아주세요.
저요? 아, 저. <laughs> 아니, 뭐 굳이 뭐 뽑자면 아무래도 제가 생각할 때 강민호 선수가 최고 열심히 할 것 같은데 그 이유는 뭐 우선 2년 동안 좀 성적도 안 좋았었고 그리고 올 시즌에 어떻게 해서든 민호가 부활해야 되는 거 자기 자신도 더 잘 알기 때문에 민호가 제일 열심히 할 것 같아요.
지금 전부 다 스프링캠프 가서는 어떤 선배님이나 어떤 선수들 다 열심히 할 거고 그중에 또 열심히 할 것 같은 선수를 뽑는다면 저 역시 마찬가지 열심히 할 거라서 저를 볼 것 같습니다.
예? 알겠습니다. 그래서 뭐 저는 MVP보다는 예, 뭐 캠프 MVP는 사실은 별로 욕심 없고, 예, 캠프 MVP는 저희 팀의 주장인 준석이 형이 했으면 좋겠고, 예, 저는 정규 시즌 MVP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캠프 MVP는 준석이 형에게 양보하겠습니다. 예.